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예방수칙 홍보 캠페인이 전개됐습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각종 행사들이 취소됐습니다. 천안시가 천안 제이 일반산업단지를 재생사업지구로 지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달라지는 출산지원정책과 지방세 제도 알려드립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제주 해녀문화와 김장, 씨름과 남사당놀이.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인류 무형문화유산인데요. 우리나라가 보유한 총 스무 개의 인류 무형문화유산들 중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 마을 공동체의 음악인 농악입니다. 이곳 천안 흥타령관에서 바로 그 농악을 주제로 한 기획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이곳에 오시면 백여 점의 진귀한 농악 유물 자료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면서 천안 흥타령관에서 이번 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병, 그 예방과 퇴치를 위해선 작은 노력도 중요합니다. 감염 예방수칙 홍보 캠페인이 전개됐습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수칙 홍보 캠페인이 삼 일 오후 천안 시외버스터미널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그 심각성이 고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병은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확진자가 증가하며 퇴치를 위한 전 세계의 노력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불안감을 해소하고 개인 위생수칙 준수의 중요성을 환기시키기 위해 이번 캠페인은 충남 방역협회와 소비자 시민모임 회원, 시 공무원 등 오십여 명이 참여해 천안 시외버스터미널에 소독을 실시하고 손소독제와 마스크 등의 감염 예방 물품을 시민들에게 배부하며 진행됐습니다. 또 기침 예절과 개인 위생을 위한 손 씻기, 중국 방문 후 발열이나 기침, 가래 등의 호흡기 증상 발현 시 보건소 신고 요령 등 감염병 예방수칙에 대한 안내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천안시가 코로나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예정됐던 행사들을 취소하거나 잠정 중단했습니다.
천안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방지를 위해 이달 십삼일에 열릴 예정이었던 이천이십 신년음악회와 이십육일 콘서트, 이십구일 이천이십 년 삼일운동 기념 아우내 봉화제, 그리고 삼월 일일 삼일절 기념음악회 행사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또한 천안시 도서관 독서문화 프로그램 운영을 중단하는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을 위한 선제적 대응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단되는 행사와 프로그램은 천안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천안 지역경제 성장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곳이죠. 천안 제이 일반산업단지를 천안시가 재생사업지구로 지정했습니다. 노후됐던 시설들은 어떻게 변할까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천안 제이 일반산업단지가 재생사업지구로 지정받아 사업 추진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국토교통부의 노후산업단지 재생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본사업은 세부적인 재생계획을 수립해 충청남도로부터 사업 승인을 받아 새로운 변신의 본격적인 첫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제이 일반산업단지는 준공 이십팔 년이 지나 기반시설이 노후화되고 지원시설이 부족했는데요. 앞으로 사업비 이백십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진입도로 확충, 에코파킹 설치, 가로수 정비, 공원시설 개선, 어린이집 신축 등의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근로자의 복지 증진과 편의 향상을 위한 복합문화센터도 건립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제이 일반산업단지는 연간 생산액 이조 팔천억 원, 근로자 수 육천 명에 달하는 첨단 산업단지로 변모하며 지역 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가 바뀌면 여러 가지 제도와 법률도 바뀌는 것들이 많은데요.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역점을 두고 진행하는 여러 출산 정책들 중에도 올해부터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모르면 손해인 이천이십 년 천안시 출생 및 다자녀 가정 혜택 알아볼까요?
아동 친화 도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천안시가 제공 중인 다양한 임신 출산 관련 혜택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올해부터는 출생 축하금을 첫째 아이부터 확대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삼십만 원, 둘째는 오십만 원, 그리고 셋째 자녀 이후부터는 백만 원씩입니다. 보건소에서는 예비 산모를 위한 임신 전 풍진 항체 검사를 무료로 제공하며 임산부에게는 엽산제와 철분제, 육 종의 임신 초기 검사 지원과 더불어 매월 첫째, 셋째 목요일에는 모유수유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출생신고를 하시면 출생 축하용품을 지급해드리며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직장맘들을 위해 천안시 직장맘 지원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임신 출산에 대한 진료비 지원 오십만 원, 이십삼 개월 이하 아기를 대상으로 매월 지급하는 행복키움수당 십만 원, 만 일곱 세 미만의 아동을 대상으로 매월 지급하는 아동수당 십만 원, 그리고 난임부부에 대한 시술비 지원 등 임신과 육아를 위한 다양한 지원 혜택도 놓치지 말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방세와 관련해서도 올해부터 달라진 제도와 시책들이 있는데요. 어떤 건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월부터 시행 중인 제도입니다. 주택가액 육억 초과, 구억 이하 주택 및 일 세대 사 주택 이상자에 대한 취득세가 인상되었고요. 재산세 분할 납부 기준 금액이 종전 오백만 원 초과에서 이백오십만 원 초과로 변경됐습니다. 또 육 개월 이상 육아휴직 종업원의 휴직기간 및 복직 후 일 년간의 급여는 주민세 과세표준에서 제외되고요. 기존 세무서에서만 가능했던 개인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가 모든 지자체에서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올 삼월부터는 영세 납세자 세무 무료 대리인제가 새롭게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생생정보 소식과 일자리 정보 소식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주거복지 서비스 상담 창구를 운영 중입니다. 시청 일 층 종합민원실 내 상담 창구에서 매월 첫째, 셋째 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하며 주거급여나 공공임대주택, 긴급주거지원, 주거비 대출제도 등에 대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천안 시민문화여성회관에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고 총 팔십 개 강좌에 천팔백이십칠 명을 모집합니다. 수강료는 월 만 원씩 총 사만 원이며 천안시 시민문화여성회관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선착순 접수를 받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농악을 주제로 한 농악기획전 전시회가 천안 삼거리공원 동남구청 옆 천안 흥타령관에서 오월 십일까지 열립니다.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인 농악에 대해 알아보는 특별한 시간, 천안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골드포그 주식회사에서 회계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 이천사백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입니다. 주식회사 로컬앤로지스에서 영업 및 거래처 관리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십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신당동입니다. 온스타 주식회사에서 경영지원 사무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오룡동입니다.
주식회사 유림정보시스템에서 아이티기술 영업팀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 이백칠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입니다. 주식회사 비제이월드에서 웹디자이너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 이천사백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안서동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전국 각지에 세워지는 사랑의 온도탑. 목표 기부액의 일 퍼센트가 채워질 때마다 온도가 일 도씩 올라가는 사랑의 온도탑이 올해도 많은 사람들의 온정이 모여서 백 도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불안감도 여전하지만 이웃사랑의 뜨거운 마음도 우리 주변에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